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여기는 디기탈리스인데요. 꽃이 활짝활짝. 정말 가을날에 이렇게 예쁜 디기탈리스가 꽃을 활짝 피워주고 있어요. 원줄기는 벌써 저렇게 밑에서는 꽃이 지고 있고 곁가지에서 이런 식으로 곁가지가 많이 나왔어요. 곁가지가 6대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멋진 꽃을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똑같이 심어놔가지고 제가 커팅을 했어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고 저 옆에는 아직까지 꽃대가 올라오질 않고 있어요. 여기는 어쩌면 씨앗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밑에 있는 아이는 꽃은 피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집에 제가 먼저 영상에도 올렸었지만 이런 식으로 디기탈리스하고 델피늄이 긴 장마를 잘 이겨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예쁜 꽃을 세 번째 피워주고 있어요. 델피늄도 지금 세 번째 피는 거고, 그리고 여기 디기탈리스도 세 번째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와, 여러분 여기 사마귀가 있는데요. 요 아이가 위장술이 대단해요. 여기 디기탈리스 원줄기 옆에 저기 보이시나요? 사마귀가 이런 식으로 딱 붙어 있어요. 요놈이 사마귀인데 얼핏 보면은 잘 모르겠죠. 위장술이 대단한 사마귀예요. 여기는 제가 영상에서 자주 보여주는 천일홍이랑 그리고 이 아이가 샤론 맨드라미예요. 아주 이렇게 쓰러지면서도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밑에서는 씨앗을 맺고 있으면서도 위에는 이렇게 핑크색 톤이 아주 예쁘게 잘 피어 있어요. 이 아이는 샤론 맨드라미이고 뒤에는 또 이렇게 천일홍들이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 밑에서는 씨앗이 잔뜩 맺혀 있지만 아직까지 위에까지는 씨앗이 다 맺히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씨앗이 맺힐 때까지는 제가 따지를 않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알리아 씨앗이랑 제가 풍선초 나눔을 이렇게 영상에 올렸었어요. 그런데 이 댓글이 다 삭제가 되고 있어요. 제가 연락처를 주세요 하고 또 댓글에 답글을 달았는데 모든 글이 다 삭제가 되고 있어요. 아마도 이렇게 개인정보 차원에서 이렇게 자동으로 삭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또 바쁜데도 이렇게 아침에 영상을 찍어 봅니다. 여기 제가 좋아하는 토종 다알리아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이 아이 빨간색으로 펴도 이쁜데 지금은 이렇게 흰색이랑 빨간색이랑 투톤으로 피고 있어요. 이 아이는 또 진한 빨간색이 다 피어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이 토종 다알리아는 이렇게 꽃대가 보면은 저 옆에 있는 산드라는 꽃대가 곧바로 올라오는데 여러분 이 아이는 이런 식으로 줄기가 곧게 나오진 않고 있어요. 제가 애정하는 이 토종 다알리아인데요. 이 아이는 조금 늦게 피는 것 같아요. 다른 집에는 다 폈는데 저희 집에서는 이 아이가 조금 늦게 펴요.
여기는 화이트 퍼펙션인데 요 아이도 늦게 피는 다알리아인 것 같아요. 옆에 있는 화이트 폼폰은 여름부터 꽃을 계속 피워줬어요. 근데 옆에 있는 여기 화이트 퍼펙트는 9월 말에 피웠어요. 9월 말에 피우면은 기껏해야 한 달 한 조금 넘게밖에 꽃을 감상할 수가 없을 거예요. 굉장히 꽃이 큰 아이인데 요 아이는 또 이렇게 영상에서는 예쁘게 보여주지가 않고 있어요. 와, 여러분 저희 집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정말 많이 피었어요. 이 아이도 구근 다알리아인데 제가 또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는 8월 달에는 정말 꽃이 예쁘진 않았어요. 오늘 10월 1일인데 진짜 9월부터 10월까지 이 다알리아가 절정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뒤에도 다 다알리아예요. 빨간색 폼폰도 있고 또 더치 카니발도 있고 디바도 있고 온통 저희 집은 다알리아 꽃밭이에요. 오늘 이 아이가 또 너무나 예쁘게 피었어요. 저 뒤에 오토스 스릴이랑 색감은 비슷한데 이렇게 꽃 모양이 틀려요. 이 아이는 커다란 국화처럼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옆에는 여러분 여기도 산드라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산드라하고 이 아이하고 꽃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산드라가 진짜 꼿꼿하게 정말 많이 피었어요. 그리고 옆에는 또 노란색 다알리아, 그리고 빨간색 소형 빨간 폼폰이 아주 예쁘게 피었어요. 햇살이 쫙 떠오르니까 이렇게 또 산드라가 너무나 예쁜 것 같아요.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이 아이는 또 꽃을 다 따야 돼요. 10월 말이 되면은 서리가 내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아까운 아이들이 진짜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저희 집 산드라하고 또 새로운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밝은 빨강색의 예쁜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도 저쪽에 있는 노란 아이처럼 구근인지 씨앗인지 굉장히 헷갈렸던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씨앗을 하나 조금 이른 감은 있지만 따봤어요. 따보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씨앗이 맺혀 있어요. 이 아이는 씨앗 달리아인 것 같아요. 여기는 여러분 폼폰형을 띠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씨앗 달리아예요. 씨앗 달리아인데도 아주 꽃 모양도 예쁘고 이렇게 폼폰형을 띠고 있어요. 씨앗도 굉장히 잘 맺는 아이랍니다. 이런 아이는 구근도 캐고 씨앗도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이렇게 핑크색이 더 진해지고 있어요. 캑터스형 다알리아인데 이 아이도 제가 이름을 몰라요. 여기도 있고 저 옆에도 한 송이가 또 있어요. 이렇게 필 때 여러분 보세요. 정말 예쁘죠? 이름을 몰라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운 다알리아예요.
와, 여러분 이렇게 햇살이 쫙 떠오를 때 이렇게 꽃 영상을 한번 찍어보세요. 정말 꽃들이 훨씬 더 아름답게 이렇게 영상에 보여주고 있어요. 이 아이는 제가 애정하는 오토스 스릴. 지금 제가 꽃을 다 따내가지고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한 송이가 활짝 피어 있는데요. 여기도 꽃망울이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옆에도 디바가 또, 와, 디바도 가을이 되면서 색감이 조금씩 붉어지고 있어요. 저쪽에 산드라가 있고, 그리고 제가 앞에서 소개시켜주는 카페오레 닮은 아이가 저렇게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천일홍들이 있고요. 옆에도 또 디바가 이런 식으로 꽃을 활짝활짝 예쁘게 잘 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씨앗을 나눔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메일을 적어 놓을 거예요. 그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알아가지고 선착순대로 이렇게 끊어가지고 씨앗을 나눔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나이가 있는지라 그냥 댓글란에 주소를 적어주세요 했는데 모든 것이 다 삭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안 했는데 나눔에 대해서 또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예쁜 다알리아 몇 송이 보여드리면서 또 제 이메일을 공지해 놨어요. 그쪽으로 연락을 주십사 하고 이렇게 아침부터 또 영상을 찍어 봅니다. 예쁜 오토스 스릴 제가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저한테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블루엄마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쪽에 빨간색 폼폰도 굉장히 예뻐요. 노끈이 저렇게 옥에 티랍니다.